네, 슬기로운 가족생활 마지막 시간입니다. 사 교시, 사 교시. 어, 일 교시에서 삼 교시 동안 슬기로운 가족생활, 뭐 어떻게 예상, 그러니까 어떤 기대했던 대로 어떤 내용들을 배우셨나요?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어, 배우셨다라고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슬기로운 가족생활. 아, 슬기로운 가족생활. 아, 오늘 주제는, 사 교시 주제는 건강한 가족을 위해서 어, 어떤 것이 필요한가. 아, 예. 사실 쉽지는 않아요. 현대사회에서, 어, 그 건강한 가족을 위해서, 어, 이렇게 가족 생활을, 어, 유지하기 위해서 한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죠. 그래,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우리가 이제 일 교시에는 가족이란 무엇인가, 가족에 대한 관점, 뭐 이런 부분들이 가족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요. 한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불편한 진실, 가족에 대한 불편한 진실. 이 교시에서는, 어, 부부의 심리적인 과제, 가족에 있어서 지도적인 위치에 있는 부부, 어, 부부관계, 그리고 부부의 심리적 과제, 부부관계를 위한 기본 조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배웠고요. 삼 교시에서는 어, 자녀들에게 필요한 부모가 되는, 독이 되는 부모, 약이 되는 부모에 대한 조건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부부관계와 부모자녀 관계를 포함한 건강한 가족을 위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마지막 시간에, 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어, 여러분들 한번 이제 생각해 보세요. 어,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가장 후회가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사람들에게 질문을 해봤더니 지금 이렇게 나타났다라고 하네요. 어, 일 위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더 많이 표현하지 못한 것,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더 잘하지 못한 것, 이게 사십팔 퍼센트라고 하네요. 이 위가 나를 위한 시간을 갖지 못한 것, 그리고 삼 위나 삼 위에 공부나 일을 충분히 하지 못한 것, 이렇게 나타났다고 하네요. 자, 사람이, 어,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면은 가족들에게 필요한 역할을 충분히 하지 못한 것, 이거 일 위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그러면은, 어, 이게, 어, 사랑하는 가족에게, 가족들에게, 예, 가족들, 가족 생활에, 예, 이렇게 후회하지 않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어, 이런 부분과 관련된 거, 어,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게 이제 가족 이해가, 아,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는 가족을 이해하는 것. 첫 번째 시간에 불편한 진실과 관련돼서, 가족이라는 그 어떤 측면들을 아는 게, 알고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가족은 어, 사회 집단과 아, 다르, 다르기도 하지만 같기도 하지만 비슷한 면도 있지만 다른 점도 굉장히 많다. 다르기도 하지만 같기도 하다라는 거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가족이 음, 어떤 측면에서 보면은 어떤 측면에서 보면 규칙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회가 아, 규칙을 가지고 있듯이 규칙과 역할이 분명하듯이 아, 규칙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게 체계론적인 측면입니다. 그리고 가족은 사회의 영향을 받기도 하고 사회에 영향을 주기도 하는, 아, 그래서 가족이 서로 영향을 미치면서 어, 어, 미치는 측면이 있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가족 마지막에 있다라고 하면 가족 체계가 유지되고 발전되기 위해서는 외부와 어느 정도의 교류가 있어야 된다. 이건 무슨 의미가 있냐면은 현대사회는 가족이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위해서는 사회가 어떤 사회냐, 가족이 속한 사회가 어떤 사회냐가 굉장히 중요한 사회 시대라는 겁니다. 예를 들게 되면 어, 우리가 가족 생활을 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죠. 어, 경제적인 측면이 굉장히 중요, 중요한데 돈은 어디서 어, 어디서 우리가 아, 돈을 수입을 어, 어디서 하느냐, 소득을 어디서 얻느냐라는 것은 바로 어, 가족이 속한 사회에서 얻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회가 어, 가족이 에, 그, 어, 가족 생활을 유지하기 위한 경제적인 측면들, 이런 것들을 어, 확보할 수 있도록 사회가 충분히 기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실직을 하거나 이렇게 되면 가족 생활에 영향을 미치게 되, 되겠죠. 그리고 가족 실직을 하게 되면 가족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새로운 직업을 얻기 위한, 그 새로운 직업을 구하기 전까지는 가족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사회가 보장을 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 생활은 사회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이 어떤 문제가 생기거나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가족 이외의 집단에 외부와 어느 정도 교류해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가족 문제는 가족에서 해결해야 된다. 가족 문제를 밖에 이야기하지 않는다. 이런 측면은 어, 현대사회에서는 이런 측면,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건강한 가족 생활을 하기는 어렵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가족원들의 성장과 가족체계의 성장을 위해서 가족원들은 서로 독립적인 동시에 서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 이거 굉장히 어렵죠. 그죠? 친하면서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족은 함께 할 때는 함께 하면서 가족은 따로의 독립적인 측면도 같이 존재해야지 건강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우리는 하나, 아, 공동체다, 운명 공동체다 라고 하면서 모든 것을 함께 한다라는 것은 역기능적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건강한 가족이란 어떤 가족이 건강한 가족인가? 아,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라고 하면 건강한 가족은 가족 기능이 효율적으로 기능하는 가족이다 라는 겁니다. 어, 가족 기능은 그럼 뭐냐 라고 했을 때 학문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가족 기능은 어, 가족의 응집성, 유연성, 의사소통, 요걸 이제 그 가족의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체계론적 관점의 가족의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한 것들은 이제 에, 다음에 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렌이라는 사람은 건강한 가족의 특성을 이런 것으로 지금 자료 화면에서 보는 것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또 다른 사람들은 스트렉과 드프레인이라는 사람은 건강한 가족은 아, 감사와 애정이 있고, 이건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죠? 헌신하며, 이것도 알고 있죠. 긍정적인 의사소통을 하고, 이것도 알고 있죠. 그죠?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이것도 우리가 기, 기존에 건강한 가족하면 이렇게 긍정적인 것만 생각하잖아요. 세, 다섯 번째, 영적인 안녕을 누리고. 근데 마지막에 여섯 번째, 스트레스와 위기에 잘 대처하는 특성. 요거는 조금 생소하잖아요. 그죠? 어, 스트렉과 드프레인은, 저는 이 스트레, 스트렉과 드프레인이 어, 이야기한, 정의한 건강한 가족 중에서 가장 중요한 특성은 육 번에 있다라고 봅니다. 육 번, 스트레스와 위기에 잘 대처하는 특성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일 번과 오 번이 어느 정도 있어야겠죠. 일 번과 오 번을 가족의 기능 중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가족의 응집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아, 그 밑에 요 박스에 보시게 되면은 구조적 가족치료학자인 미누친이라는 사람은 건강한 가족은 행복하고 조화가 잘 이루어진다는 생각은 신화에 불과하다라고 합니다. 건강한 가족이 행복하고 조화가 협력이 잘 되는 가족이 가족이다라는 생각은 이게 있을 수 없는 이야기라는 얘기입니다. 신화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현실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단 모든 가족은, 일반적으로 모든 가족은 일상적인 문제, 사소한 일로 끊임없이 갈등하며, 건강한 가족은 가족 간 갈등과 이로 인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능력을 지닌 가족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했네요. 저는 건강한 가족에 대한 여러 학자들의 정의 중에서 미누친의 정의를 가장 현실적이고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긍정적인 측면에 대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족에 대한 아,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것은 하나의 이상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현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누친의 정의를, 건강한 가족에 대한 정의를 저는 지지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네, 그래서 건강한 가족은 일상 문제로 아, 지금 갈등하고 있고 아, 우리는 행복한 가족이 아닌가, 우리는 불행한가? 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모든 가족은 사소한 문제로 끊임없이 갈등하고 그 가운데 갈등을 해결하고 이러면서 어, 건강한 가족이, 예, 그 해결하면 하는 가족이 건강한 가족이라는 겁니다. 아, 예. 자, 아, 그래서 건강한 가족은 어, 갈등이나 위기 시 이것을 견디어내면서 해결해 나가는 능력을 지닌 가족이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족 내에서 여러 가지 갈등이나 어떤 문제를 겪고 계십니까? 그리고 지금 견디고 계시는 거죠. 그죠? 힘들지만 견디고 계시는 겁니다. 어, 위기와 갈등은 견디어내는 것이 힘이 들기 마련입니다. 지금 견디는 과정이고요. 그것은 뭐냐면 건강한 가족으로 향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상에서 느끼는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은 뭐냐라고 했을 때 조사한 거에 의하면은 경제적인 어려움에 의한 스트레스가, 아, 예, 미래에 대한 불안, 경제적인 어려움, 미래에 대한 불안, 이게 많겠죠. 그죠? 직장생활, 이거 다 뭐예요? 경제적인 어려움, 미래에 대한 불안감, 직장생활에 대한 건강 문제에 대한 스트레스, 이거 모두가 다 사회생활에서 가족이, 가족 이외에서 느끼는 스트레스입니다. 근데 이 스트레스로 인하여 가족관계, 가족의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족의 문제는 가족 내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사회의 문제가 가족 문제를 가져오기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외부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때문에. 그래서 건강가족을 위한 어, 팁을 어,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이 강의를 어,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건강가족을 위한 팁 하나. 자, 아, 보시게 되면 자료화면처럼 가족 스트레스, 아, 이게, 아, 예, 예. 가족 스트레스는 줄이고 가족 내에서, 가족 관계에서 오는 여러 가지 갈등이나 스트레스는 줄여주고 그거를 통해서 가족 기능은 향상하고, 향상시키고, 이게 첫 번째 팁입니다. 근데 가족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일, 가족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일, 이 두 가지 중에서 무엇이 먼저 돼야 될까요? 동시에 되면 좋지만 어, 그게 가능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무엇이 우선되는 게 좋을까요? 네, 에, 저는 어, 일반적으로 가족 기능이 어느 정도가 되면은 가족 스트레스가 오더라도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생기지만은 가족 스트레스는 가족 이외의 상황에서도 오기 때문에 가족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일을 어느 정도 가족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가족이라고 한다라면 그것으로 인한 갈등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가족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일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가족 기능이 회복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건강 가족을 위한 첫 번째 팁이 가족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일을 먼저 하는 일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가족 스트레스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것도 굉장히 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음, 네, 이것은 요런 정도로 어, 첫 번째 팁을 드리는 걸로 가족 스트레스를 줄이는 일을 먼저 해야 된다. 가족 스트레스를 줄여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하면은 가족이 변합니다. 어떻게? 역기능적으로. 그리고 어, 가족이 어, 역기능적으로 변하게 되면 사람이 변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 많이들 하시죠. 결혼해서 변했다. 아, 부정적으로 변했다. 이거는 가족 스트레스, 가족관계 스트레스로 인해서 사람이 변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 가족 스트레스를 줄이는 일, 어느 정도 됐을 때 줄이는 일, 예, 그, 그 가족 기능 향상을 위한 일도 함께 하면서 이게 필요하다라는 거, 건강 가족을 위해서 어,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일처럼 음, 지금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아까 가족 스트레스가 있는 걸 어떻게 아십니까? 내가 지금 스트레스가 어, 많은지 어떻게 에, 알까요? 어, 예, 요거 스트레스를 이제 가볍게 교육적인 상황에서 측정할 수 있는 사례인데요. 늘 머리가 무겁거나 아프거나, 아, 얼굴이 무겁거나 아프고, 손발에 땀이 많아졌고, 입이 자주 마르고, 저 지금 입이 자주 마르네요. 저 지금 입이 좀 마르거든요. 이거는 스트레스 때문에 마른 게 아니라 강의를 하다가, 흥분해서 강의를 하다가 마른 거죠. 그죠? 눈이 따끔따끔거립니다. 가슴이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숨쉬기가 힘들 때가 있습니다. 말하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자주 체합니다. 소화가 잘 되지 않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신경성이라고 합니다. 이유 없이 대변을 자주 보곤 합니다. 배가 살살 아플 때가 많습니다. 물론 이 이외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런 증상 중을, 증상을 최근에 느낀다라고 하면 뭐예요? 신체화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신체화. 아, 네. 그래서 이런 부분과 관련된 부분들이 느껴진다라고 하면, 아, 내가 가족으로 인하여 가족 스트레스를 받고 있구나. 혹은 가족 일이 아니더라도 어, 사회적인 일에 직장일이나 여러 가지 인간관계의 대인관계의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가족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제, 어, 교육 상황에서 소개드리는 프로그램 중에서 요거 일 번서부터 구 번까지 한번 그, 어, 제시해 봤어요. 평소에 다니던 길이 아닌 길로 가본다, 뭐, 가지, 어, 그 고민만 하던 스포츠센터에 등록해 버린다. 아, 뭐 존경하는 사람의 사진을 머리맡에 둔다. 일주일에 한 개씩 시를 외운다. 그리고 어제 했던 실수를 한 가지 떠올리고 반복하지 않는다.
구 번에 십 년 후의 꿈을 적어본다. 뭐 이런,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요거 한번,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생각에 꼬리를 물거든요. 어떠한 생각에 꼬리 물기냐면은, 어, 부정적인 생각에 꼬리 물기가 시작돼서 스트레스가 가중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생각을 전환하는, 어, 이제 이거 그 스탑하는 그러한 생각을, 부정적인 생각 스탑, 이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것을 하나씩 이제 해보라고 과제를 내드리는데요. 여러분들 중에서 스트레스, 난 좀 앞, 앞부분에 이렇게 체크한 스트레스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 그렇지 않은 분이라고 하더라도 일 번 중에서 구 번 중에 한번 오늘 선택해서 한번 해보시죠. 혹은 이번 주에 한번 요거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어, 해보시죠. 어, 그것이 스트레스에, 스트레스를 줄이는데 어떤 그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해보시고, 어, 이제 그 저한테 효과를 말씀해 주셨으면 참 좋겠지만 어렵겠죠? 네, 건강가족을 위한 팁 두 번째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족의 기능을 향상시킨다. 가족의 기능은 바로 가족의 응집성, 가족의 유연성, 의사소통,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어, 이게 이제 그 보통 보게 되면 가족의 응집성이라는 건 긍정적인 요소를 이야기하고요. 가족의 유연성의 요소에 해당되는 것은 가족이 위기나 갈등에 있을 때, 혹은 가족이 이제 변화되거든요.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 아이가 중학교 들어가고 사춘기가 되었을 때, 아이가 성인이 되었을 때, 혹은 아이가 이제 발달 시기에 따라서 어, 가족이 변화, 변화돼야 되는데 그 변화되는 위기와 변화에 대처하는 능력이 가족 유연성입니다. 근데 대부분, 어, 사람들이 가족 유연성을 강조를, 응집성을 강조를 해요. 유연성보다. 근데 너무 응집성이 높게 되면 유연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적절한 응집성을 토대로 가족의 유연성이 생기도록 하고, 이 가족의 유연성과 응집성의 중간에 의사소통, 대화, 가족 대화하고 의사소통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사실 아까, 아, 저기 삼 교시에서 독이 되는, 이제 약이 되는 부모의 네 가지 기능을 했다라고 하면, 이 네 가지 역할을 부모가 충분히 했다라고 하면 자녀는 가족 내에서 이 세 가지 기능을 충분히 경험하고 건강하게 성장 발달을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가족이라고 했을 때 이 세 가지가 어느 정도이냐, 세 가지의 기능이 어느 정도 있느냐. 아이가 어리면은 응집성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그리고 아이가 세 살 이후서부터는 가족의 유연성도 함께 경험하게 하면서 이 의사소통의 기능을 경험하게 한다. 경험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건강가족을 위해서는, 건강한 가족을 위해서는 이 우리 가족이 이 가족, 이 세 가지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의도적인 노력을 하느냐에 달려 있다. 아, 라는 거, 어, 그, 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건강한 가족을 위한 팁 마지막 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 화면에 보시면은 어, 일반적으로 이천십칠 년에 조사한 겁니다. 야, 도움을 요청한 사람이 없다라고 하네요. 어, 청년들, 중년들, 장년, 노년, 예, 정서적으로 기댈 사람이 없고요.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어, 이렇게, 이, 이렇게 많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수록 더 없는 거죠. 그죠? 점점점. 어, 그래서 비교적, 어, 도움 요청할 사람이 없다라는 이 사회적 지지가, 그러니까, 어, 부족하다라는 것이 이제 그, 어, 연구에서 이렇게, 예, 조사에서 나타났는데, 어, 제가 건강가족을 위해서, 건강한 가족을 유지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가족들은, 어, 지금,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 가족들은, 어, 가족이 최선을 다한다라고 건강한 가족을, 건강한 가족 기능을 하기에는 역부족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의 문제가, 가족이 기능하기 위해서 우리 가족이 최선을 다하는데 이게 부족하다, 문제가 있다라고 할 때는 기꺼이 도움 요청하기. 예, 그걸 부끄러워하지 말고, 어, 부끄럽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기꺼이 외부의 도움을 요청하기. 그게 상담이든 교육이든. 그리고 건강한 가족을 위해서는 기꺼이 건강한 가족을 유지하고 건강하게 가족이 기능하기 위한 방법을 찾아보기. 예, 그래야 건강한 가족을 유지할 수 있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건강한 가족을 위하여 팁을 하나, 둘, 세 가지를 드렸는데 저는 이 마지막 팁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기꺼이 상담을 받고 기꺼이 교육하고 기꺼이 도움을 요청하고 어, 그런다라고 하면은 어, 건강한 가족을 위한 건강한 가족이, 아, 가족이 되는 어, 길은 더 어, 이렇게 그, 어, 안전하다고, 안전하게 건강한 가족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족이 갈등을 하고 있고 가족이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그로 인하여 가족의 기능이 손상, 손상이 됐고 그렇다, 그럴 경우에는 기꺼이 아, 도움 요청할 곳이 어딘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 저한테라도 도움을 요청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어, 건강한 가족, 아, 이렇게 슬기로운 가족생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네 교시로 나누어서 어, 우리가 아, 서로 알아봤는데요. 함께 알아봤는데요. 어, 어떠신가요? 어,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어, 네. 어, 제가 이렇게 그, 어, 건강한 가족에 대한 가족 상담이나 부부 상담, 뭐 부부와 부부 교육 같은 이렇게 강의를 에, 다니는데, 사실 이번 이렇게 동영상 강의는 어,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하는 것은 어, 그렇게 그 많지 않았어요. 어, 근데 이제 동영상 강의가 어, 한편으로는 이렇게 일방적이잖아요. 음, 그렇게 그, 어, 강의를 듣는 분들이 필요로 하는 부분들에 대한 걸 알 수가 없고요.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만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아, 사실 쉽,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번 슬기로운 가족 생활 어, 교육은 마치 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과 지금 함께 에, 한다라는 어, 마음으로 어, 강의를 해봤습니다. 해봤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강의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듣고 아, 이것이 어, 호기심이 생겼다? 아, 혹은 아, 이런 부분은 또 한두 가지라도 아, 도움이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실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너무 힘이 될 것 같고요. 어, 댓글이나 뭐 이렇게 그 여러 가지 예, 그, 어, 그 강의, 동영상 강의 밑에 보니까 뭐 댓글도 있기도 하더라고요. 어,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주신다라고 하면 제가 성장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성장은 주고받는 거잖아요. 자, 마지막 메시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건강한 가족은 슬기로운 가족 생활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슬기로운이라는 것은 아, 긍정적일 때 쓰는 용어가 아니라 어려운 상황, 위기 상황, 힘든 상황일 때 슬기로운이라는 아, 그 이 측면들을 쓰더라고요. 특히 어, 관계에 있어서 어, 어떤 역할이 필요하거나 어떤 그 집단 내에서 어, 관계가 아, 필요한, 관계를 통한 어떤 역할이 필요한데, 필요할 때 이 슬기로운이라는 표현을 주로 씁, 씁니다. 그래서 가족도 하나의 집단이다, 하나의 사회 집단이다 라는 관점을 가지고 어, 그 가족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슬기가 필요하다. 어렵고 갈등이 있을 때. 그래서 걸, 건강한 가족은 어려움이나 힘든 위기가 있을 때 슬기로운 가족 생활을 할 수 있어야 된다 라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드리고 있는, 어, 그 드리고자 하는 메시지 한번 읽어볼게요. 네네. 가족생활 주기에 따라서 어, 가족은, 가족 생활은 굉장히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우리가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가족생활 주기에 따라서 다양한 일에 부딪히고 그리고 그것을 견디어 나가, 나간다라고 하면은 마지막에 생기는 것이 지혜일 겁니다. 우리가 지혜라는 말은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알 수 있는 능력이죠. 해야 되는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을 알 수 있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지혜가 생기면은 비로소 슬기로운 가족생활이 무엇인가를 알게 됩니다. 가족생활을 슬기롭게 하기까지는 음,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아, 왜냐하면은 가족은 완성된 상태가 아니라 가족으로 완성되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어, 어떤가요? 어, 좀 이렇게 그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메시지, 마지막 메시지인데, 음, 근사하지 않았나요? 제가 이렇게 하고도 이렇게 메시지를 만들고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소개하면서도 마지막에 제가 뿌듯하네요. 자기애가 강해서요. 네, 어, 건강한 가족, 어, 이것은 저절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 완성되어가는 가, 과정이기 때문에, 어, 위기나 어려움이 있을 때 슬기롭게, 음, 가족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 슬기로운 가족생활 강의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의를, 강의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